몇 가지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크 작동 방법에 대한 설명만 드렸는데요. 다시 녹음 장치로 들어가서 마이크 부분을 우클릭하고 속성에 상단 메뉴에는 수준 그리고 고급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걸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수준은 마이크의 음량과 데시벨을 설정하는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는 말 그대로 마이크의 음량을 조절하는 건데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린다면 레버를 활용해서 적정한 수준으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아이콘을 눌러서 소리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아래 마이크 증폭은 뭐냐면 말 그대로 원래의 소리를 훨씬 더 키워서 들리게 할 거냐와 관련된 설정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십에서 삼십 데시벨 정도가 적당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 데시벨을 삼십 데시벨 이상으로 올리면 소리가 너무 과하게 증폭이 되어서 소리가 찌그러지는 듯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겁니다. 기본값으로 두세요. 자, 이제 고급 탭은 뭐냐 하면 간단하게 얘기해서 녹음되는 녹음의 음질을 설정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기본값은 씨디 음악의 음질, 다시 말해서 십육 비트 사만 사천 헤르츠 정도로 기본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 사람의 음성만 들어가는 상황이라면, 예를 들어서 음, 배경음악 같은 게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면 저장되는 동영상의 용량을 굳이 키울 필요가 없겠죠? 용량을 줄이고 싶을 때에는 지금 설정한 이 기준보다 아래쪽에 있는 다섯 개 설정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음질은 약간 조절하면서 동영상 용량을 줄일 수 있는 설정입니다. 보시면 친절하게 여기 우측에 에프엠 라디오 음질, 에이엠 라디오 음질, 테이프 레코더 음질, 받아쓰기 음질과 전화 음질까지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낮은 음질이 당연히 전화 음질일 거고, 적절하게 예를 들어서 씨디 음질보다는 낮지만 에프엠 라디오 듣는 정도의 음질이면 충분하다라고 하신다면 에프엠 라디오 음질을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 동영상 안에 있는 오디오의 음질을 조절해서 음, 동영상의 용량을 조절하고 싶을 때 쓰는 것이 이 고급 메뉴입니다. 근데 만약에 씨디 음질보다 아래쪽에 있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그건 음질의 퀄리티는 높이면서 저장하는 용량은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더 좋은 음질을 녹음하고 싶으시면 아래쪽에 옵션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람의 음성과 음악까지 포함해서 녹음을 할 때에는 대체적으로 씨디 음질로 녹음하니까 이 상태로 그대로 디폴트로 두시면 됩니다. 아래쪽도 디폴트 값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 누르시고 정리합니다. 감사해요.